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아름다운 노지 캠핑 장소를 찾아서 이렇게 열심히 달리고 달리고 자꾸 달려서 여기 보이죠 보이죠 보이죠? 동서울 톨게이트를 지나서 열심히 달려가고 있는 얼렁아요입니다. 이렇게 고속도로를 지금 안전하게 아름답게 달려가고 있습니다. 오늘도 좀 늦게 출발을 했어요. 어, 일이 있어서 일 좀 보고 한 열한 시 조금 넘어서 출발했습니다. 열한 시 조금 넘어서 출발을 했고, 어, 내비게이션 상에는 두 시 열일곱 분이면 아름답게 도착을 한다고 하니까 찬찬히 아름답게 안전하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가다가 졸리면 당연히 졸음 쉼터나 휴게소에서 코 자다가 내일 아침에 도착할 수도 있습니다.
교통정보를 전용하여 중부고속도로 통영 대전
시끄러! 차에서 내렸습니다. 내렸고 저기 가로등 하나 있고, 일단 오, 금요일, 금요일 밤인데도 몇몇 팀이 있어요. 보면 대충 봐도 한 대여섯 팀은 되는 것 같습니다. 지금 두 시가 넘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주무시는 것 같습니다. 이런 분위기의 장소고, 밤의 풍경은 이렇게 됐네요. 저는 얼른 들어가서 자리 세팅하고 자고 내일 아침에 일어나서 보도록 할게요. 이런 분위기인데 저 앞에, 저 앞에 멋있거든요, 저기. 일단 그런 곳입니다. 얼추 세팅이 끝나갑니다. 편의점에서 올 때 사왔고, 일단 언제든지 잠자리에 들 수 있도록 준비를 먼저 하겠습니다. 오늘 밤을 지켜줄 침낭입니다. 무시동 히터는 안 갖고 왔어요. 난방용품을 따로 갖고 온 게 없어요. 그냥 침낭 속에서 머리 콕 파묻고 자면은 따뜻하니까. 제가 오늘 뭘 갖고 왔냐면, 아, 이 조명이 제가 약하게 켰어요. 요걸 갖고 왔습니다. 어, 막걸리 안주 최고 아니겠습니까? 자리 대충 잡았어요. 자리 대충 잡았고, 아까 찍었는데 뭐 꽤, 꽤 캠핑 즐기는 분이 있습니다. 대여섯 팀 정도 있고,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고프로야 잘 찍니? 이렇게 있고, 요거를 뜯어서 여기가 제가 이걸 몇 번 먹어봤는데 편육도 맛있지만 요 새우젓, 새우 양념맛, 새우 양념맛? 어쨌든 요 새우젓이란 찍어 먹는 요게 맛있더라고 나는. 자, 지평 막걸리 사왔습니다. 오, 넘치기 전에. 오, 이렇게 반 잘려 있네 요번엔. 예전에 이거 제가 칼로 다 잘랐거든요 이렇게. 근데 요번엔 반 잘려 있네. 야, 누가 나 먹는 거 봤나? 어쨌든 편육입니다. 편육 요거 맛있어요. 한번 드셔봐, 잡숴봐. 요거에다가 막걸리 한잔 하겠습니다. 아, 좋아. 음, 맛있어, 맛있어. 음, 음, 아, 이거 몇 잔만 먹고 자려고 그랬는데 다 먹을 수도 있겠는데? 일어났습니다. 어, 여기가 이런 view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저께 저 내 다리 아닌 남의 다리 밑으로 해서 왔고, 해가 떴는데 산 때문에 아직 없는데 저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눈이 온 거야? 눈이구나, 서리가 아니고. 어우, 손 시려. 일단 움직여 볼게요. 자, 가보겠습니다. 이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조금 더 한가한 장소가 있습니다. 네, 요런, 요런 장소들이 있죠. 요런 장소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저는 이쪽 어디에다가 일단 자리를 잡아 보겠습니다. 이쪽으로 자리를 잡으면 예쁠 것 같네. 다다닥. 좋았어. 자석 붙는 소리 좋아. 좋은데 여기 눈을 치우고 해야 되겠네. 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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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샥. 걸어볼까? 꼬리를 걸으러 허리를 숙여볼까요? 꼬리를 걸으러 하늘로 갈까요? 이걸 왜 치냐면 올리고 옆에 보면서 커피 한잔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아무것도 안 사왔어. 막걸리만, 어제 먹을 막걸리랑 편육만 사와서 어제 먹었고, 아무것도 준비가 안 됐을 땐 그냥 그렇게 떠나도 돼요. 캠핑용품 간단히 싣고 떠나면 뭐 이런 아름다움이 반겨주고 있으니까. 자, 저는 뚜껑도 열었겠다. 차 내부로 한번 가보게 들어갈게요. 이제 아, 간단하게 이렇게 텐트, 고리 텐트 설치했습니다. 고리 텐트 설치했고, 이런 view를 보면서 한 잔 때리도록 하겠습니다. 커피를. 들리시나요? 물소리? 물소리가 아주 적당히 들려. 그리고 물소리가 적당히 들리고 유속이 좀 센 편인데, 아, 물멍 때리기 좋은 것 같아. 이런 곳에 얼룩말가 나와 있습니다. 드론을 한번 좀 이따 날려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커피를 한잔 하도록 하겠습니다. 불 이런 거 안 쓰게끔 따신물을 가져왔습니다. 따신물은 어제 넣어서 왔고요. 출발할 때 열한 시, 열한 시 좀 넘어서 열한 시 전에. 어우, 김 나는 거 봐. 좋아, 좋아. 컵이 좀 찌그러졌네. 자, 이런 상태에서 제가 보는 view입니다. 제가 보는 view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우레탄 창을 두고 보기 때문에 화면이 약간 올 수 있으니 그 점은 참고해서 주시고 보시고, 이렇게 그냥 눈으로 보는데 전혀 지장 없고 너무 물소리 좋고 아름다운 곳입니다. 나만의 티타임을 갖도록 할게요. 아우, 뜨거워. 아, 너무 뜨거워 아직. 티타임 한잔하고 잠시 쉬어 보겠습니다. 오늘은 쉬다가, 저는 쉬다가 햇살, 어, 양지 바른 곳에 차를 세웠으니, 어, 따뜻하게 일광욕 좀 하고 드론도 좀 날려보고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But all wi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 a year ago. I've changed for the better this time. I thought I would never be fine. I strive just to say I'm alright. And for the first time in a long time, I'm alright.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But all wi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 a year ago.
햇살이 정말 따뜻합니다. 따뜻한데 이제 떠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일정을 찾아서 아름답게 떠나보겠습니다. 그럼 어, 떠나가면서 어, 노지 잠시 보여드릴게요. 요 금요일날 오시면 저처럼 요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자리 있을 겁니다. 항상 요 안쪽엔 빨리 차진 않았거든요. 그러니까 참고해서 어, 자리 선점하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생긴 노지가 되겠습니다. 지금 노지를 빠져나가는 상황입니다. 요 갈대밭 쪽으로 자리가 많이 있습니다. 아직 중간에도 자리가 많이 있고 강가 쪽으로도 자리가 많이 있으니까 참고해 주세요. 그 나가는 길은, 들어오는 길과 나가는 길은 이렇게 비포장이지만 승용차가 들어오는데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과속방지턱은 지금 비포장이라 다 과속방지턱인데 뭔 과속방지턱이요. 저 내 다리 아닌 남의 다리 밑으로 해서 오시면 이렇게 내려오는 길이 있어요. 내려오는 길로 쭉쭉 오셔서 내려와서 여기 삼거리인데 삼거리에서 우회전 하십시오. 여기 삼거리입니다. 여기, 여기, 여기. 이쪽으로 내려가면은 어, 래프팅 거시기 하는 곳이고, 바닥이 예전에 갔을 때 아마 모래 쪽에 가까웠으니까 그렇게 참고해 주십시오. 네, 요 짝으로 이 군형으로 내려가시면 됩니다. 그 화장실은 있는데 지금 동계에는 사용을 못 하니까는 어, 참고해 주시고, 저기 첫말에 저 왼쪽에 보면 장실 장실 화장실 써 있죠. 남자 여자 빨간색 파란색에서 네, 그렇게 되어 있는 곳으로 가시면 화장실 저 건물이에요. 자, 요 내 다리 아닌 남의 다리 밑을 어제 밤에 지나왔는데, 어, 내 다리 아닌 남의 다리 밑을 어제 밤에 지나왔는데, 어, 남의 다리 밑을 지나서 이제 다른 곳으로 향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